주안의 복된 새날 밝았습니다. 오늘 목요일 새벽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11장 22절부터 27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은폐된 죄의 완성과 하나님의 심판 선언이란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사무엘하 11장은 다윗의 치명적인 타락에 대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간음에서 시작된 죄는 충신 우리아를 죽음으로 내모는 살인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죄가 확장된 거죠. 오늘 우리가 읽은 마지막 구절들은 다윗이 이 모든 죄를 성공적으로 덮고 난 후의 상황과 그 모든 것을 지켜보신 하나님의 최종 평가에 대한 기록입니다. 요압은 왕의 명령대로 우리아를 죽음으로 내몰고 그 결과를 보고하기 위해서 사자를 예루살렘으로 보냅니다. 22절부터 24절에 보시면 요압 장군의 사자는 왕에게 달려와 그동안 어떻게 전투가 이어졌는지 전장의 전투 상황을 상세히 보고합니다. 사자는 다윗이 예상했던 대로 성벽이 가까이 갔다가 적의 화살에 맞아 피해를 입었으며 결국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다는 핵심 내용을 전하게 됩니다. 이 보고를 들은 다윗의 반응은 어떠했을까요? 다윗은 전쟁의 불행한 결과를 듣고도 태연자약했습니다. 그는 마치 대단한 전략가인 양 사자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요압에게 이르기를 이 일로 근심하지 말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는 법이니라. 25절 말씀에 더욱 힘써 그 성을 쳐서 함락시키라 하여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라고 전합니다. 다윗은 이 말을 통해서 전쟁에서 흔히 있는 일이라며 우리아의 죽음을 사소한 사고로 둔갑시켜버리고 말았습니다. 어찌 자신의 부하를 그렇게 호도할 수 있을까? 그것도 장군을. 겉으로는 요압을 위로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자신이 저지른 살인죄를 공식적으로 면피하고 요압에게 더 깊은 공범의식을 심어주는 냉정한 연출이었습니다. 연기를 잘해요, 연기. 다윗의 시나리오는 이제 완벽하게 진행되었습니다. 밧세바는 남편의 죽음을 듣고 큰 소리로 애곡합니다. 애곡 기간이 끝나자 다윗은 밧세바를 왕궁으로 데려와 아내를 삼습니다. 왕비로. 마침내 밧세바는 다윗에게 아들을 낳았습니다. 겉보기에는 왕과 미망인의 재혼으로 모든 것이 깔끔하게 깨끗하게 해결된 것처럼 보였습니다.
죄는 완벽하게 꼬리를 감췄고요. 다윗은 평소와 다름없이 왕의 권위를 누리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인간적인 은폐와 성공적인 마무리 뒤에 성경은 하나님의 최종 선언을 짧지만 굵게 기록합니다. 27절 말씀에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여러분 보십시오. 아무리 인간의 눈을 속이고 상황을 조작하고 시간을 끌어 사건을 잊혀지게 만들었을지라도 하나님의 눈은 속일 수 없고 하나님의 눈은 인간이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숨을 곳이 없어요. 다윗의 모든 행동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해요? 악이라는 단 하나의 평가를 받았으며 이 한 구절은 이어질 하나님의 징계를 예고하는 무서운 심판의 서곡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교훈 첫 번째, 죄를 정당화하는 냉담한 논리를 경계해야 됩니다. 다윗은 칼이라고 한 것은 자고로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는 법이라고 말하며 장군 우리아의 죽음을 전쟁의 숙명으로 사소한 것으로 치부하며 전쟁의 숙명으로 정당화했습니다. 이는 자신의 지은 죄를 일반적인 상황 속에 묻어버리려는 냉담한 논리였습니다. 우리가 삶에서 죄를 지었을 때 다들 이렇게 사는데요. 세상이 다 이렇게 합니다. 왜 유난 떱니까? 다 그래요. 왜 그래요? 하는 논리로 자신의 잘못을 합리화하려 합니다. 그러나 죄의 본질은 상황에 따라 변하지 않습니다. 다윗이 냉담한 논리로 우리아의 죽음을 덮으려 했을 때 그는 왕의 자리에 있었지만 영적으로는 가장 비참한 살인자였던 것입니다. 세계적인 역사적 사건 중에 제2차 세계대전 다음에 뉘른베르크 재판을 예로 들어봅니다. 전쟁 범죄자들은 아유 왜 그래요? 나는 그저 군인이기 때문에 명령을 따라 행했을 뿐입니다. 제가 결정한 일이 아니에요. 전쟁하다 보면 흔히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라고 자신의 행위를 정당화하려 했습니다. 이는 다윗이 사용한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는 법이죠. 라는 논리와 동일합니다. 그러나 뉘른베르크 재판의 재판부는 개인의 도덕적 책임을 물으며 그렇게 비인간적인 비인류애적인 일에 대해서 본인이 아무리 명령이라 할지라도 거부할 수 있는데 했다며 그들의 냉담한 논리를 거부했습니다. 우리도 세상의 관행이나 대세라는 논리로 우리의 죄를 정당하려는 유혹을 날마다 단호히 물리쳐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시간과 절차를 이용한 세속적 마무리가 하나님을 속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밧세바가 애곡 기간을 마치자마자 다윗은 그녀를 아내로 맞이했습니다. 남편 죽은 지 며칠 됐다고 데려옵니까? 또 그러면 안 되죠. 다윗은 사회가 요구하는 절차, 애곡 기간을 지키고 왕의 권력을 이용해 이를 마무리함으로써 모든 것이 법적이고 모든 것이 시간 타이밍을 두고 도덕적인 테두리 안에 있는 것처럼 위장했습니다. 다윗은 시간과 절차를 이용해 죄의 흔적을 지우려 했지만 하나님은 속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걸 알고 계십니다. 뼛속까지, 마음속 깊은 곳까지 사람 마음 중심을 꿰뚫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절차적인 정당성도 하나님 앞에서 행한 악을 가릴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세상의 형식과 절차 뒤에 숨겨진 불안한 의도가 없는지 철저히 점검해야 됩니다. 기독교 고전 존 번연의 천로역정에서 주인공 크리스천이 율법의 행위로 구원에 이르려는 사람들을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누굴 만났어요, 길에서. 그 사람들은 율법의 행위로 구원을 받는, 행함으로 구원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종교적인 형식과 절차를 완벽하게 지키는 것이 구원의 길이라고 믿었습니다. 다윗이 애곡 절차를 지키고 밧세바를 아내로 맞이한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존 번연은 형식적인 절차만으로는 죄의 본질을 해결할 수 없으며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에 이를 수 있음을 강조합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강조합니다. 세속적인 마무리는 영적인 구원을 가져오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세 번째 교훈은 인간의 모든 성공적인 은폐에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이라는 최종 평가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범죄 이야기의 결론은 너무나 명료하고 단호합니다. 다윗이 행한 그 모든 일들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세상 사람들은 왕의 통치력과 카리스마만을 봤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의 마음속에 있는 의도와 그가 행한 비열한 살인을 모두 보셨습니다. 우리의 삶의 성공과 실패의 기준은 세상의 칭찬이나 돈이나 명예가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 보시기에 그것이 선인가 그것이 악인가 하는 최종 평가만이 중요합니다. 이 단 하나의 문장은 다윗의 삶 전체에 드리워진 어두운 그림자이자 우리 삶의 모든 행위를 위한 엄중한 경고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네덜란드의 화가 히에로니무스 보스의 그림이 있습니다. 7가지 대죄와 4가지 종말을 보면 원형의 그림 안에 인간이 저지르는 7가지 대죄가 묘사되어 있습니다. 어디에? 그림 속에요. 이 그림은 인간이 세속에서 누리는 쾌락과 성공 뒤에 숨겨진 죄의 모습을 보여주며 결국 하나님의 시선 아래 모든 것이 심판받게 되어 있음을 강조하는 그림입니다. 다윗의 성공적인 은폐와 쾌락도 결국 히에로니무스 보스의 그림 속의 죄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악이라는 최종 심판을 면할 수 없던 것입니다. 말씀하시고자 합니다. 사무엘하 11장 마지막 구절들은 다윗이 냉담한 논리와 세속적인 절차를 이용해 죄를 은폐하는 데 성공했으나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라는 최종 선언을 받았음을 이야기해 줍니다. 우리는 세속적인 안일함과 성공이 아닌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삶을 추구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다윗 왕의 비극적인 결론을 통해 인간의 모든 은폐가 주님 앞에서는 악임을 깨닫습니다. 저희가 삶의 문제 앞에서 냉담한 논리로 죄를 정당화하거나 세속적인 절차로 주님을 속이려 하지 않게 하옵소서. 오직 우리의 모든 행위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가 아니라 선하였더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정직과 의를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일생 동안 주의 성령께서 주의 의의 길로 이끌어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보혈의 능력, 성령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으로 오늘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하며 축복하며 우리 구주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저렇게 기도하시고 편하게 들어가시겠습니다.